모습으로 확인해 보세요. 키가 이만큼. <laughs>
사실 정말로 1cm, 2cm만 키가 커져도 약간 전체적인 비율도 좀 달라 보이고 특히나 여름에는 좀 짧은 팬츠라든지 스커트도 많이 입으시잖아요. 다리 비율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5.5cm의 키 높이 너무나 반가운데 앞쪽으로 1.5cm가 들어가니까 착화감은 실제로 한 3, 4cm 정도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가면서 막 뛰어도 될 정도.
맞아요.
아, 제가 지금 브라운 신고 있는데 발이 약간 마네킹 발 같지 않아요?
아니 이게 신발이 건강해 보인다는 <laughs> 말이 와.
예. 제가 발가락이 되게 못생겼어요. 근데 발가락 이렇게 싹 모아주고요.
음.
발볼 넓은 거, 발등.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 들면서 발 모양도 변하잖아요.
맞아요.
앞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굴욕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발을 정말 예쁘게 가려드려요.
음.
근데 왜 더워 보이는 느낌은 없는 그 느낌으로 여름 샌들을 즐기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옆에서 보셨을 때도 반짝반짝한데 이 안에 밴드 있어서 신고 벗기 너무 <laughs> 편하시고요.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나는 이제 굽에 반짝이는 것만 봐도 아가타 생각나더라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엣지죠? 엣지를 꼭 넣어줍니다.
예.
이럼으로 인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 밖에서 자연광 받으시면 더 반짝반짝 너무 예쁘더라고요.
발목도 되게 가늘어 보이죠? 이 라인이 살짝 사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사실 우리가 데님을 사도 이렇게 발목 요 정도는 보이잖아요.
그쵸? 어. 아, 그럼요.
발목 가늘어 보일 수 있는 그 엣지 있는 선을 딱 잡아드릴 거예요.
음.
자, 저는 이 브라운을 약간 너무 이렇게 번떡이지 않은 살에, 이 스킨에 잘 녹아드는 컬러라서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음.
자, 이 컬러와 더불어서 무조건 가져가시는 뮬.
네. 무조건이에요.
<laughs>
뮬까지. 어찌 보면은 정말로 여름에 샌들, 뭐 로퍼 그것보다도 가장 많이 신게 되는 게 이런 뮬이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우리가 이런 것도 색색깔로 다 들여놓지 않기 때문에 어떤 옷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뮬을 선택을 하실 텐데 완전 요즘 트렌드의 중심에 서 있죠. 살짝 이렇게 위빙 기법으로 해서 진짜 이게 찍어낸 게 아니고요. 진짜 하나하나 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받아보시기 때문에 트렌드의 중심에 서 있구나. 되게 고급스럽다. 뮬 하나를 신더라도 되게 세련됐다. 초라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느낌 받아보시면서요.
그쵸.
가려줄 부분 마찬가지로 다 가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발이 못생겼는데 발등에 조금 상처가 있는데 괜찮아요. 심지어 컬러감도 베이지 컬러이기 때문에 다리 길어 보이는 느낌. 저처럼 이렇게 이제 스커트랑 같이 연출을 하셨을 때도 왜 요즘에 라탄이라든지 왕골 같은 거 여름에 많이 하시는 이유가 좀 시원해 보여서잖아요.
그쵸.
백이라든지 이제 모자라든지 많이 쏟아지게 되는데 같이 이렇게 딱 신어보셔도 너무나 예쁠 것 같아요.
그럼요. 원피스나 스커트도 괜찮고 짧은 반바지도 괜찮고.
그럼요. 음.
제가 얼른 블랙으로 체인지를 해봤어요.
다르죠?
느낌 확 다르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발을 가려주는데 더워 보이진 않아요.
어.
그리고 제가 이 블랙을 꼭 신어봐야 되겠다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저처럼 요 데님도 좋지만 이 컬러는 평상시에 슬랙스나 아니면은 출퇴근하시는 분들 있죠.
음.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다.
블랙, 이렇게 정장 팬츠나 아니면 정말 깔끔한 저희 뭐 쇼핑인티에서도 많이 보여드리는 그런 팬츠랑 같이 매치했을 때 발이 정말 가늘어 보이는 예뻐 보이는 그런 블랙. 요 블랙은 진짜 소장 가치가 있는 블랙이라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어떤 걸 선택하셔도 이족의 구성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자, 스타일링 팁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전에 슬랙스랑도 굉장히 포멀하게도 잘 어울리는 모습 보셨을 텐데 스커트에는 어떨까? 확실히 스커트에다가도요. 너무 앞에 꽉 막힌 로퍼라든지 운동화나 스니커즈보다는 살짝 발가락 어느 최소한만 보이면서 미운 부분은 싹 가려주면서 또 컬러감이 민트 컬러잖아요.
그쵸.
진짜 여름에 시원하게 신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런 데님이랑 같이 딱 신었을 때 발에 그냥 연장선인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저 컬러감 자체가 지금 베이지인데 앞에가 플랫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 키가 5.5cm가 커지지만 나는 그 느낌이 거의 없어.
맞아요. 맞아. 너무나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 있는 거는 아가타를 너무
그쵸? 한번 신어봤어요. 와, 진짜 발목 되게 가늘어 보이지 않아요?
아니 이거는 출퇴근할 때 신으셔도 민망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광이 약간 그 윤기가 되게 진짜 좋은 소재의 신발인 것 같은데 그 느낌을 주면서 발가락 요만큼 보여드리고요.
맞아. <laughs>
<laughs> 발볼 넓은 거 하나도 티가 안 나고요. 발등 높으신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데 이 신발 신은 상태에서도 지금 제 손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 정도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발볼 넓으신 분들도 실제로 여기 끼지 않아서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5.5cm의 키높이 효과가 있는데 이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요렇게 들어가요. 앞에 5.5cm에 앞으로 오면은 여기에 또 1.5cm 플랫폼 형태로 되어 있고 그마저도 더 편안하게 될 수 있도록 안쪽에 이렇게 cushioning이 다 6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폭신폭신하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그쵸. 진짜 발 넣었을 때 발 불편하면은 어떤 예쁜 신발이든 벗고 싶잖아요.
예. 그쵸.
아가타는 뭐 걱정 안 해보셔도 되는 거죠.
이거 막 흘러내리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딱 잡아주는 약간 와이드한 스트랩으로 들어가 있어서 워킹맘들 지하철에서 막 빨리 뛰어야 할 때 <laughs> 그럴 때도 진짜 좋은. 자, 지금 여름 샌들 제가 블랙 컬러로 좀 보여드렸고요. 자, 우리 지은 씨가 지금 다른 컬러 신고 있죠? 네.
갑자기 무드가 확 바뀌면서 같은 샌들인데 되게 화사해 보인다라는 느낌 받아보실 겁니다.
아, 네.
제가 이렇게 아예 반반을 신어봤는데 일단은 왼발에는 민트 컬러를 신고 있습니다. 방금 블랙과는 또 다른 느낌이네. 진짜 요즘에는 백화점 가보고 오프라인 매장 나가보더라도요. 이렇게 살짝 하늘빛이 도는 민트 컬러는 정말로 항상 있더라고요. 시그니처 컬러라고도 불릴 만큼 이번 시즌에 그렇게 불릴 만큼 정말로 너무나 편안하고 트렌드한 그런 컬러감이기 때문에 옷 받쳐 입기도 너무나 괜찮고요. 원피스, 스커트, 하늘거리는 블루빛의 스커트 같은 거, 롱 스커트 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발 깨끗하게 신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옆쪽으로 보시면 바뀌죠. 화이트 컬러.
오, 너무 깨끗하다. 진짜 예쁘다.
깨끗하죠. 진짜 화이트 컬러가 사실은 어떨 때 보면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아니에요. 요즘에는 all 화이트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화이트로 맞춰서 입는 게 또 트렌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게다가 발등에 미운 부분 싹 가려주니까 더 깔끔한 느낌 내보실 수 있고 위쪽에 아 그래서 나는 여름에도 좀 날씬하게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 조금 어둡게 조금 블랙 같은 경우 많이들 입어보시는데 그럴 때 화이트로 좀 화사하게 신어보시는 것도 저는 무조건 추천해드립니다.
네. 약간 여름 분위기 내시려면 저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좀 추천.
예뻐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본인이 자기한테, 그쵸?
진짜. <laughs>
<laughs> 자, 저는 어떤 컬러를 선택하시든 저희가 샌들과 함께 뮬을 보내드리는데 요거 한 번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게 뮬이 위빙 기법이라고 해서 그 컴포 레더를 지금 하나하나 다 엮은 거예요.
네.
이게 지금 패턴만 들어간 게 아니라 샌들 같은 진짜 뮬 느낌으로 신으실 수 있어요.
좀 차려입고 나가는 자리라든지 어디 놀러 갈 때, 아, 내가 좀 초라해 보이기 싫은데? 이런 거 신으시는 거예요.
컬러에서 저는 100점 주고 싶은 게 제가 피부가 되게 까매요. 근데 제 피부에도 부드럽게 스며드는 전체적으로 지금 다 지금 스킨 톤의 베이지로 들어가 있어서 이거 신으셨을 때 그 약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다 확장돼서 다리가 <laughs> 길어져 보이는 느낌?
네. 그치요.
실제로 3.5cm의 키 높이 효과도 있으면서 자, 요렇게도 좋지만 여기에다가 요렇게 데님했을 때도 괜찮죠. 그냥 이거는 평상시에 샌들처럼 신으셔도 되는 뮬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켤레를 다 보내드리는데 <laughs> 두 켤레가 지금 신상으로 이 가격 맞고요. 저희 모델 모습들 좀 볼게요.
진짜 고민하지 마세요. 샌들 컬러만 고민 조금 하시면 저희가 뮬까지 다 보내드리니까. 지금 모델은 베이지 컬러와 지금 브라운 컬러 신고 있는데 이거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다리가 쫙 연장되어 있는 느낌이어서 이런 베이지 컬러는 아우 나 되게 스커트 즐겨 입잖아. 숏팬츠도 많이 입어 하시는 분들 더 이득 보실 것 같은 게 다리 진짜 길어 보여요.
그쵸? 브라운이 왜 번떡번떡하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물광, 윤각 그런 느낌으로 윤기, 피부에 싹 스며드는 그런 브라운 컬러.
맞아요. 윤기.
앞에 약간 굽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으셨을 때 진짜 운동화가 부럽지 않은.